네, 명지 사십육 평 현관 입구욕실 DRF 변기와 하수배관 체결부위 전체 누수보수하였습니다. 기존 전공구에서 작업이 다 가능하였습니다. 예, 여기에 변기 오수구백 한 구, 예, 이거 엘보 사십오 도 엘보 한 부속품 교체하고 새고 총 수리하였고요. 하수배관 소재구 한 구 교체, 여기에 하나 둘 세 구 체결부위, 네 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, 그리고 여기에 체결부위 열, 열한 구, 열두 구 소재구 한 구 교체입니다. 이렇게 체결부위 전체 누수 보수하였습니다. 많은 물레 테스트하는데 이제 누수 없습니다. 이렇게 오염되고 문제가 있었는데요. 네, 이제 문제지 않습니다. 음, 예, 누수 없이 예, 수리 잘 되었습니다.